약간 짝짝이거든요.
하나도 안 아파요. <laughs> 기대한 것보다 더 빨리 끝나고 더 안 아프고 되게 만족스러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 눈썹 때문에 찾아주셨는데 어떤 게 고민이신지.
어, 저는 반영구를 되게 여러 번 했었거든요.
음.
근데 어, 피부가 약간 잘 먹는 피부여서 진짜 짱구 눈썹을 한 이 주를 <laughs> 하고 다녀야 돼요.
아, 그게 고민이셨죠?
네, 그렇다 보니까 편해서 좋긴 한데 안 하게 되는 약간 그것 때문에.
음.
네.
눈썹 한번 봐볼까요?
네.
지금 아무것도 안 바르고 오신 상태죠?
네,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네. 네. 안에 살짝 붉은기가 있으세요. 뭐 모양이라든가 이런 거 뭐 생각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네. 어, 아니요. 그냥 저한테 어울리는, 네, 제 얼굴에 어울리는 디자인이면 돼요.
음. 아, 좋습니다. 그럼 원장님 만나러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눈썹을 오, 해, 했는데 눈썹을 어,
네, 이 년 전에 하셨었고요.
네.
음.
자주 받으시는.
아, 그러시구나. 지금 모양은 뭐 크게 나쁘지 않고 또 지금 색감이 어, 약간 흐려져서 뭐 붉은기가 조금 보이는데 어, 지금 이 눈썹이 약간 아쉬운 게 뭐냐면 좀 얇아요. 지금 자기보다 조금 더 볼륨이 주-, 있다면 예쁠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부드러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것만 좀 잡아준다면 어, 굳이 빽빽하게 메울 필요도 없고요.
음,
이 눈썹은 그냥 눈썹 결이 잘 보이게끔 그냥 놔두고 강하게 너무 채워넣으면 눈썹만 까매 보여요.
음, 네. 너무 진해 보여.
어, 그래서 모양만 잘 잡아주면 된다.
아, 네.
어, 약간 딱딱한 거를 부드럽게 하고 너무 곡선진 거를 약간 각을 만들었어요.
음, 아, 네.
아셨죠? 응.
네, 그러면 크림 바르고 십오 분, 이십 분 있다 시작할게요.
네.
네.
어떠세요? 아, 느낌? 음.
하나도 안 아파요. <laughs>
제가 하는 타투는 약간 달라요. 기존에 이걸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걸 받아보고는 헉, 내가 이런 게 있었으면 진작 했을 텐데 이런 말들을 되게 많이 해요.
어,
영상 보통 보시고 오시는 분들도 에이, 아픈데 안 아프다고 얘기한 거겠지라고 생각하고 오세요.
아, 아, 진짜요?
거의 다.
왜 이렇게 사람을 못 믿어?
네, 진짜 안 아픈데.
사람들이 다 속고만 살았어요, 아주.
네.
그러니까.
영상을 계속 보여드리고 있어도 안 믿, 아마 그래서 안 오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거는 가짜다.
음.
<laughs>
아, 그래서 가끔 라이브를 한번 할 필요가 있어요.
음. 진짜 라이브 하고 싶다.
아, 그래서 라이브가.
어, 완전 제가 봤었을 때 원장님은 그냥 완전 라이브 스타일.
음. 음. 나는 그래서, 어, 이런 것도 해보고 싶었어.
그냥 리얼리티.
사람을 한 네다섯 명 딱 이렇게 놓고 바로 즉석에서 따다닥 하는 거지.
어, 이거, 그- 이거 그냥 실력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런 걸 해보고 싶었어. 피부가 너무 많이 손상이 되면 재생이 불가능하다.
음.
딘 사람 같아. 딘, 딘, 딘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어, 뭔지 알 것 같아요.
응. 그럼 또 그게 나쁘더라고. 이게 피부 손상이 없다는 거죠. 아주 되게 적, 자극을 최소화하니까. 까보세요. 눈썹의 굵기가 조금 아쉬웠거든. 그래서 조금 굵기를 채워주면 이게 이제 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한번 색이 흐려지면서 굵기도 살짝 얇아져.
음, 음.
음. 그러면 이제 딱 자연스러울 거야.
워낙 막 피부가 잘 먹는 타입이다 보니까 진짜 진하게 해야 남는 거예요, 타투가.
음. 아, 음, 싫다, 싫어.
그래서, 그래서 진짜 정말 김 붙인 것처럼 완전 새까맣게 하고 돌아다녔어요, 저 눈썹을.
아, 싫어. 일상생활이 그리고 지장이 없어.
아, 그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그럼 이거를 일상생활이 안 된다 그러면 누가 좋아해?
맞아.
오늘 한 게, 어, 많이 빠지시는 분은 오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도 빠지고, 어, 한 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빠지는 분, 아예 안 빠지는 분 너무 다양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리터치 때 만나면 아, 어떤 타입이구나를 알 수 있고, 거기에 맞춰서 리터치를 하는 거죠.
음,
색을 처음부터 진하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죠.
네.
그래서 안 빠져도 흉하지 않을 정도로 하는 게 오늘의 키포인트야.
아,
모양도 좀 밸런스가 좋아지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받아보셨는데 소감 한마디.
사실 너무 기대했거든요.
음,
근데 기대한 것보다 더 빨리 끝나고 더 안 아프고 더 만족도 있어요.
네, 이제 저희가 일주일에서 이 주 사이에 만나 뵐 거고요.
네.
그동안 이제 의견 같은 거 가져오시면 돼요. 이대로의 모양이 좋은지 아니면 좀 바꾸고 싶은지 여러 가지.
아, 네네.
저희는 변경도 다 가능하게 오늘 다 해드리기 때문에 어, 의견 많이 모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얼마 만이죠? 이제?
한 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십 일 정도. 어, 어떠셨어요? 지내보시면서.
저는 진짜 좋았어요. <laughs> 네.
자, 그럼 눈썹 한번 볼게요. 어느 정도 색이 흐려졌는지 봐드릴게요.
네.
네, 이쪽이 살짝 붉은 잔흔이 살짝 보이고, 이쪽, 이쪽이 더 낫네요.
네. 조금 얇, 네, 조금 얇아진 느낌 그냥?
어, 네. 맞아요. 이게 눈썹을 하면 색이 한 톤 흐려지면서 모양도 살짝 얇아져요.
아, 네. 그런 느낌이에요.
네. 네. 아니면 좀 흐려진 정도, 요 정도가 좋다, 이런 것들을 원장님한테 말씀해 주시는 거죠.
어, 아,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두 번째 작업 한번 같이 시작해 볼게요.
한번 이제 많이 지워졌나 안 지워졌나 한번 볼게요. 그림 많이 안 지워졌을 것 같아.
네.
어, 많이 안 지워졌어. 어, 워낙에 눈썹이 예뻐가지고 이런 사람들은 진짜 아, 너무 좋다. 어, 음, 좋았죠.
너무 좋았어요. 네, 진짜.
짝짝이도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더 잡아줄게요. 내가 이쪽이 둥글고 이쪽이 플랫한 거를 조금 더 잡아주면 더 예쁠 거야.
네.
이렇게. 대박 났네. 이렇게 예뻐졌어.
진짜.
<laughs> 네.
저 진짜 만난 사람마다 다 얘기한 것 같아요.
<laughs> 잘했어요. 이렇게 좋은 거를 이제 이거를 하고 나서 아 이게 끝이야 이렇게 생각만 안 하면 진짜 더 좋아요. 가끔 해주는 거죠. 응?
저, 저는 진짜 이걸 선생님한테 하고 느꼈던 게, 아, 이거 리터치를 그냥 평생 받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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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기적으로. 맞아. 이거를 해본 사람들은, 만족을 해본 사람들은 아 금액은 아무것도 아니네 이렇게 느끼는데, 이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예쁘게 되기가, 응?
음, 음,
와 정말 이렇게 됐어 너무 좋다 이렇거든. 근데 나도 이렇게 해주면 기분이 너무 좋은 게 자기 거 같잖아.
맞아.
그리고 하나 뭐 이렇게 자연스럽지 않은 데가 없고 또 예쁘게 보완시켜줬잖아.
음,
아쉬운 데를 다 보완이 되잖아. 아쉬운 데가. 눈썹을 타투를 할 때 일단 중요한 거는 예쁘게 한 다음에 그걸 오래가게 해야 되는 거야. 그죠?
맞아.
상식적으로 일단 예뻐야 오래가도 오케이. 그지? 그래서 제가 항상 이 동영상을 찍으면서 알려드리고 싶은 건 이 사람을 전체적인 분위기를 봐야지 이쪽 편만 이렇게 영상을 뭐 찍거나 아니면 또 눕혀놓고 여기만 이렇게 보여주는 건 의미가 없다는 거야.
음, 여기만, 어.
여기만 이렇게 보여주는 건.
아, 저 그게 너무 신기했어요. 그렇게 가닥가닥 하는 것도, 어, 좀 자연스러운 느낌은 있잖아요.
음.
그래도 뭐, 막 진하게 막 채우는 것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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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거 가지고 진하게만 안 하면 좀 자연스럽지.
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보면 그, 이거 기구로 하시는데 너무 자연스러운 거예요.
음, 자연스럽지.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나 흉내 내기가 어려운데 사람들은 되게 쉬워 보인다 그러더라고. 되게 고도의 기술이 필요해. 그리고 집중력하고. 이 선에 그 선이 안 나오게 하는 거거든. 선이 없어.
아,
내가 한번 들여다보면 선이 없거든요.
음, 음.
음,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선이 없이 면으로만 눈썹을 채워 넣는 거지. 메이크업 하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그리는
음, 우리는 그릴 때 선을 넣고 그리지 않잖아.
저 이전에는 진짜 많이 빠져 하루 이 주 동안 짱구로 다닌 다음에 껍데기 떨어지면 다 없어졌어.
음.
<laughs> 나 진짜 너무 짜증나. <laughs> 너무 웃겨.
내가 이렇게 아주 되게 자연스럽게 넣었는데 안 빠졌잖아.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네.
이런 사람이 있는데 내가 어떻게 진하게 해주냐고. 안 빠지는 사람을 봤는데. 난 그래서 진하게 못하겠어. 왜? 하나도 안 빠지는 사람도 봤거든 내가.
그래서
그러니까 오늘 해도 오늘 한 게 절대 안 빠진다는 가정하에 해야 된다는 거지. 이거를.
아, 그니까.
오늘 한 게 절대 안 빠져. 그래도 예쁠 수 있느냐? 지금 예뻐? 그 오케이. 그래야지 다음번에 뭐 아쉬운 건 채우면 되지만 안 빠지면 환장한다는 거지.
맞아.
이쪽 눈썹도 약간은 플랫해졌어요.
아까 그래서 여기 선생님이 저 눈썹에 뭐 그리고 왔냐고 물어보셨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좋아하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쵸. 많이 흐려진 분들은 살짝 덧대서 그리고 온 분들도 있어요.
어,
음.
근데 이제 영상을 찍어야 되니까 먼저 물어보는
어,
그리고 왔냐?
거죠.
이렇게 물어보면, 아,
어,
네.
네, 많이 빠져서 조금 그렸어요. 근데 그리기가 너무 쉬워요. 이렇게 말하지. 왜?
아.
이게 빠져도 어느 정도 윤곽이 살아있으니까 그리기 너무 좋은 거예요. 자기 거 같으면서 볼륨을 좀 넣어도 그리 나쁘지 않겠다 생각이 들어. 떠봐요. 응. 응, 좋았어. 아주 좋았어. 근데 여기서 이제 한 삼 일 정도에서 오 일 지나면 이제 아주 미세한 부분이 약간 더 자연스러워져요. 그런 윤곽을 만든 부분이라든지 그런 게 내 것 같지?
네, 맞아. 한 삼 일 지나니까 진짜 자연스럽더라.
그렇게 돼요.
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삼 일에서 오 일이면 이렇게 미세하게 보이는 선이라든지 이렇게 좀 딱딱해 보이는 것들이 없어지고 나면 완전 내 것 같지?
음.
약간 기계가 좀 발전했을 뿐 그냥 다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 얼만큼 이 기계를 잘 다루느냐, 얼만큼 기계 끝의 감각을 잘 느끼느냐. 지금 보면 어,
핀도 빼셔도 돼요. 네.
어, 네.
음, 양쪽이 살짝 이제 같아지게 했어요, 제가. 그리고 앞에를 살짝 볼륨을 좀 키웠는데 그 부분은 이제 삼 일에서 오 일이 지나면 더, 어, 살짝, 살짝 내려왔는데 그런 부분들은 한번 살짝 빠질 거야.
네, 여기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 받아보셨는데 어떠십니까?
저 진짜 엄청 강추합니다. 음,
이쪽은 그래도 아까 좀 붉은 잔흔이 조금 더 보였어 가지고 이쪽에 비해 조금 더 약했는데 이제 그런 격차를 점점 맞춰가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이 주에서 한 달 정도 지내보시면서 이제 아, 이거 오래 유지해도 되겠다 그러면 삼 개월 안에 방문해 주셔서 고정 작업 하시면 됩니다.
아,
하시고 싶은 말 한마디.
아, 저는 고민하시는 분들이 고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거? 이게 우리가 가심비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투자한다고 진짜 생각을 하고, 제가 진짜 눈썹에 항상 약간 어, 뭔가 완벽하지 않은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리고, 그- 그리고 그릴 때마다 좀 마음에 안 들고. <laughs> 똥손이시라면 더더욱이나 꼭 하셨으면 좋겠고, 선생님 진짜 잘하세요.
그죠?
네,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이제 V 해주시면서 끝낼게요.